안녕하십니까, 루낚TV 김옥수입니다. 며칠 전에 델리리그 이벤트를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3일 뒤에 발표를 한다고 했는데 오늘 3일째입니다. 빠르게 했어요. 딱 3일간만 이벤트를 모집을 하고 참여를 하고 마감을 시켜놨습니다. 지금 현재 댓글을 이제 더 이상 댓글을 못 달게 댓글 중지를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발표하고 빠르게 해야 또 빠르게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딱 3일간 진행하고 오늘 3일째 되는 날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이벤트 <laughs> 발표는 구시대 방식으로 그대로 하겠습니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델리리그 두 봉씩 다섯 분께 추첨해 갖고 보내드립니다. 두 개인데 총 4개, 하나, 둘, 셋, 4개가 들어있으니까 두 개씩 터보낚시에서 보내드릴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한 것 같기도 하고 또 <laughs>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다 일일이 다 오늘 프린트 해 갖고 왔습니다. 정확히 70명입니다. 70명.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정확히 70명입니다. 70분. 그래서 70분 하나하나 여기 지금 확인해 보십시오. 나중에 본인 이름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확인하고 뽑았는데 댓글 수하고 이벤트 수하고 해보니까 딱 맞더라고요. 이걸 하나하나 또 <laughs> 잘라가지고 <laughs> 박스에다 해갖고 손으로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좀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이렇게 뽑고 있는 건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가장 <laughs> 확실한 방법이, 자, 이 하나하나 자를게요. 이걸 <laughs> 자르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못 자르겠다. 금방 좀 빠르게 잘라 보겠습니다. 좀 지루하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영상을 그대로 제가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중간에 끊김없이 이렇게 해야 공정성도 있고 또 보는 사람들 또 긴박감도 있고, 그러니까 자르면서 이제 델리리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는데, 영상에 봤듯이 이번 달 8월 19일 화요일 맞나? 19일인가 화요일인가? 털보 낚시에서 출시를 하고 그날부터 판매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이 얼만큼 나왔는가 모르겠어요. 좀 양은 이번에 1차 물량을 많이 가지고 왔다는데 60만 개인가? 뭐 내가 알기로는 60만 개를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1차 물량을. 근데 이게 60만 개인데 일단 선주문이 13만 개가 들어온 상태였으니까 지금은 더 들어왔겠죠? 뭐 15만 개나 뭐 그렇게 나왔겠죠? 그 선주문 빼면 60만 개에서 선주문을 빼면 몇 개 남았어요? 한 15만 빼면 45만 개 정도 남았겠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델리리그를 한 사람이 하나씩 사는 게 아니라 많이 사잖아요. 보면 벌써 이게 60만 개 만들어졌는데 유튜버들한테 이렇게 보낸 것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벤트로 나가는 물량이 있고 또 본인들이 쓰는 것도 있고, 그러면 뭐 한 40만 개 정도 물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낚시, 에깅낚시 인구가 얼만큼 될지는 모르지만 에깅낚시 인구가 꽤 많아요. 1인당 뭐 5개에서 10개 사는 분들도 있고, 뭐 낱개는 사진 않을 거 아닙니까? 택배비가 있는데 뭐 낱개를 사겠어요? 그래서 1인당 보통 내가 알기로는 한 5개에서 10개 이상씩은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금방 소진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남을 수도 있는데, 이왕이면 소진되기 전에 구매를 해서, 미리 구매를 해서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워낙 그 채비가 다양하게 조절이 되니까, 조절이 되는 데다가 2단 채비까지 가능하니까, 또 주꾸미 뿐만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꾸미, 갑오징어, 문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어는 그냥 낚시하다가 문어가 걸리면 모를까 문어를 전용으로 쓰진 않을 것 같습니다. 쭈꾸미하고 갑오징어하고 그 다음에 2단 채비가 되기 때문에 오모리그, 우리 살 오징어나 한치 오징어 그 낚시 갈 때 2단 채비 쓰잖아요. 거기에 쓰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뭐 많이 떨어지진 않은데 한치나 살오징어 낚시는 뭐 몇 개 사가지고 그 갑오징어 아니 저기 살오징어나 한치 가신 분들도 가서 꼭 사용해 보십시오. 굉장히 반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편하고.
그리고 이제 주꾸미 갑오징어 낚시하신 분들은 좀 이따가 이제 금어기 풀리면 뭐 엄청나게 나갈 건데, 뭐 남해안보다 서해안이 많이 나갈 것 같아요. 그 배가 거의 모든 배가 다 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따, 언제 또 자르냐. 좀 지루하더라도 그냥 과정을 그대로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찍고 있나? 70분이 신청을 했어요. 70분이 신청을 했고, 뭐 그렇게 뭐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한 것 같지는 않아요. 내가 이게 한꺼번에 잘라버렸다, 이렇게. 그런 게 낫겠죠. 이렇게 잘라버려야지. 좀 비트라도 빨리 자르려면. 아이고, 채널명으로 제가 이거 해놨습니다. 아, 됐어요. 아, 이걸 또 다 접어야 돼. 아, 보이면 안 되니까. 다 접겠습니다. 두 번 접어요. 두 번. 두 번. 한 번, 두 번. <laughs> 아, 나 미치겠다. 누가 와서 도와줘야 되는데. 아니, 왜, 미리 접어놓으면, 잘라갖고 접어놓으면 좋은데. 근데, 그러면 알 수가 없잖아요. 누군지 아닌지, 누가 들어갔는지. 그래서 지금 제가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아직 루낚TV 채널이 낚시TV인데, 낚시 채널인데, 네, 지금 한 3,100명 됐나? 구독자 수가 한 3,100명 된 것 같아요. 지금 한 10만 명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응? 아니, 물론 수익도 나긴 납니다만, 아직 소액밖에 안 나요. 수익은 나고 있지만, 유튜브로 돈 벌려고 그게 아니고, 이제 저도 직장이 있기 때문에, 저 또 <clears throat> 공사 직원입니다. 공사 직원 하면서 쉬는 날 이렇게 취미생활을 하면서 카페도 운영하고 있는데, 물론 예전에는 카페 운영해가지고 전남 피싱클럽이라고 카페 운영해 가면서 배스낚시 위주로 만든 네이버 카페인데, 지금은 많이 죽었어요. 예전에는 정출도 1년에 2번씩 하고 그랬거든요. 협찬 받아가지고. 물론 막 협찬사가 좀 여러 군데 있긴 있는데, 또 카페 내에 뭐 라팔라 스태프도 있고 어디 다른 데 스태프들도 있고 막 그랬는데, 코로나 이후로부터 모임을 안 했잖아요. 그뒤로부터 정출을 안 했어요. 그래서 한 번 안 하게 되니까 그 뒤로부터 정출 안 하게 되더라고요. 카페는 지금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전남 피싱클럽. 지금 전남권 하면서 해드릴게요. 지금 깔치 시즌이에요. 깔치 시즌. 네, 깔치 금어기가 8월 1일부터 풀렸잖아요. 제가 한 3번 정도 다녀왔습니다. 여수권으로. 신덕 쪽으로 8월 1일 날 가서 한 2시간에서 한 25마리 잘 나왔는데, 그 다음에 가니까 비 온 다음에 비가 좀 많이 왔어요. 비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가니까 물색이 더 안 좋았고 연안에서 거의 다 빠졌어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저께 또 그래서 저 안으로 들어갔어요. 화태도 묘도 선착장으로, 묘도 쪽으로 들어갔는데, 그 갯바위도 예전에 엄청 잘 나온 데 있거든요. 깔치가 막 시즌 때는 30까지 나오니까 시즌 초반이라 작은데, 그 갯바위 들어가가지고 가다 보니까 잘 안 나오대요. 한 10마리 정도 잡다가 다시 묘도 선착장으로 밖으로 나왔는데, 그 선착장에서 한 중날물 만조때 들어갔는데 한 중날물 이후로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한 50마리, 40, 50마리 잡은 것 같나? 많이 잡았습니다. 지인들이랑. 여수는 지금 여기저기 깔치가 많이 붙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수 내만권에는 비가 많이 온 뒤면 연안에 좀 빠졌다가 좀 다시 잔잔해지면 다시 붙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저 안쪽으로 돌산권으로 들어가야 돼요. 깔치 낚시는. 자, 다 접었습니다. 이게 70명입니다. 70명. 자, 지금부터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기다 해갖고 제가 손으로 지어 뽑아야지 뭐, 지금. 자. <laughs> 엄청 고급스러운 상자. 여기다 해가지고 흔들어갖고 제가 하나씩 뽑을게요. 아예 안 보여요. 이렇게. 5분 뽑겠습니다. 5분. 5분을 뽑아가지고, 자, 여기서 마우스로 한번 위, 아래, 좌우, 공불 흔들고, 됐어요. 이렇게. 아, 보인가? 자, 여기서 하나씩 지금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뽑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뭐, 어차피 안 보여. 어차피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뽑겠습니다. 이렇게. 보인가? 상자 안에 보이죠? 가운데 또 놓고. 저 안쪽만큼 놓고. 자, 뽑겠습니다. 그냥 좀 뒤로 빠져서 뽑게요. 누워서.
자, 한번 뽑았어요. 누굴까? 오, 이빠빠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이빠빠님 한 분, 또 반만 고양이님. <laughs> 닉네임 미안하네. 반만 고양이, 반만 고양이. 닉네임 미안해. 두 분 축하드려요. 또 누구니? 뭐야. <laughs> 희한한 좀 닉네임이 원래 갈래, 원래 갈래, 원래 갈래입니다. 원래 갈래, 원래 갈래님 축하드립니다. 하나 뽑았다. 뭐야. 징시님 축하드려요. 마지막 한 분, 마지막 한 분, 한 분은, 마지막 한 분. 아이고, 마지막 한 분 뽑았어요. 자, 마지막 한 분. 짜잔! 원샷 원킬님. 원샷 원킬님. 다섯 분 다 뽑았습니다. 다섯 분 축하드려요. 이분들은 주소, 성명, 전화번호. 그렇죠? 주소, 성명, 전화번호 3개를 그 영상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섯 분이 취합돼야지 제가 털보낚시에다가 전달해서 털보낚시에서 5명이 전달되면 또 바로 보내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빨리 달아주셔야 돼요. 빨리 다섯 분이 빨리 취합돼야지 빨리 보내주니까 빨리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털보낚시 델리리그 2개씩 보내드려요. 델리리그 많이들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다른 제품으로 또 이벤트를 한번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낙TV를 찾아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다섯 분이에요.